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대표적인 구축함 중 하나인 ROKS 문무대왕함 디디에이치 구칠육은 한국형 구축함의 상징이자 동북아 해상전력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 함정은 한국 해군의 세종대왕급 이지스함과 함께 핵심적인 해상 방어체계를 구성하며 첨단 무기체계와 정교한 전투능력을 갖춘 다목적 구축함으로 평가받는다. 이천이십육 년에 이르러 문무대왕함은 지속적인 업그레이드와 현대화 과정을 통해 새로운 전력 수준에 도달하였다. 이 구축함은 단순히 방어 임무를 수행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해상작전 전반에 걸친 통합적인 전력 운용의 중심축으로 기능한다. 문무대왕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 시리즈 중 세 번째 함으로 이천육 년에 취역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 문무대왕함은 단순히 이십 년 전의 형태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전자전 및 전투관리 체계가 적용된 개량형으로 재탄생하였다. 최신형 씨엠에스, Combat Management System와 에이이에스에이, 능동위상배열 레이더가 탑재되어 공중, 해상, 수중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위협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특히 한국 해군이 중점적으로 추진한 스마트 함정화 기술이 반영되어 인공지능 기반 위협 분석, 자동교전 체계, 자율항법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다. 이 함정의 배수량은 약 오천오백 톤, 전장 백오십 미터로 강력한 무장과 항해 능력을 동시에 확보하였다. 최대 속력은 삼십 노트 이상으로 고속 기동이 가능하며 장시간 해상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항속 거리도 팔천 해리를 넘는다. 이러한 성능은 한국 해군이 단독으로 장거리 작전이나 연합작전 수행 시에도 안정적으로 작전을 지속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 문무대왕함의 주 무장은 강력한 타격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를 비롯해 장거리 함대함 유도탄 해성과 대공 미사일인 에스엠 투 시스템, 그리고 근접방어 체계인 씨아이더블유에스가 조화를 이루며 입체적인 방어 및 공격 체계를 형성한다. 이천이십육 년형 개량에서는 해성 이 미사일과 국산 함대지 유도탄이 통합되어 장거리 정밀타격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다. 또한 해상에서의 대잠 작전을 위해 탑재된 케이에이에스알오씨, 국산 대잠 로켓과 함재 헬기인 에이더블유 일오구 와일드캣이 연계되어 강력한 대잠전 능력을 갖추었다. 특히 문무대왕함은 한국 해군이 강조하는 네트워크 중심 전쟁 위 개념을 충실히 반영한다. 함정 간 데이터 링크를 통한 실시간 전투정보 공유, 위성통신을 활용한 원격 명령 체계, 다국적 연합전력과의 통합작전 수행 능력이 모두 가능하다. 이는 단순한 함정의 무장 수준을 넘어 정보전 중심의 해군 작전이라는 미래 지향적 방향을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년 문무대왕함은 또한 해군의 자율화 및 친환경 기술이 도입된 최신 예시 중 하나다.
기존의 디젤 가스터빈 복합 추진체계의 고효율 연료 제어 시스템과 전기 추진 보조 모드가 추가되어 작전 효율성이 향상되고 탄소 배출량이 크게 줄었다. 함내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개선되어 장기간 작전에서도 에너지 자급이 가능하며 이는 미래 해군이 지향하는 지속가능한 전력 운용 모델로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전투체계 외에도 문무대왕함은 승조원의 안전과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킨 최신 인프라를 갖추었다. 자동화된 장비와 에이아이 기반의 점검 시스템으로 인력 부담이 줄어들었고 사고 발생 시 자동 대응 시스템이 즉시 작동하도록 설계되었다. 내부 구조 또한 효율적으로 개편되어 승조원들의 생활 환경이 대폭 개선되었다. 해상에서 장기간 작전을 수행하는 동안에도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심리적 물리적 안정성을 보장한다. 이 구축함의 이름 문무대왕은 통일신라의 위대한 군주 문무왕을 기리기 위해 붙여졌다. 바다에서 나라를 지키겠다는 문무대왕의 정신은 이 함정의 존재 이유와 깊게 맞닿아 있다. 실제로 문무대왕함은 한국 해군이 동해, 남해, 그리고 국제해역에서 수행하는 주요 임무에 꾸준히 투입되어 왔다. 반해적 작전, 해상차단 임무, 국제해양안보 연합훈련 등 다양한 작전에서 그 역할을 입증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 문무대왕함은 케이디디엑스 차세대 구축함 사업과 함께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공동 운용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 케이디디엑스가 최신 스텔스 기술과 차세대 센서망을 담당한다면 문무대왕함은 기존 경험과 작전 신뢰성을 바탕으로 중간지휘 및 연계통제 역할을 수행한다. 즉, 새로운 세대의 구축함과 기존 주력함이 상호 보완적으로 운영되며 대한민국 해군 전력의 균형을 이룬다. 또한 문무대왕함은 해외 해군과의 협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미 해군, 일본 해상자위대, 호주 해군 등과의 연합훈련에서 주력함으로 참여하며 국제 해양안보 질서 속에서 한국 해군의 존재감을 확고히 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군사력 과시가 아닌 글로벌 해양 안정화와 평화 유지에 기여하는 전략적 파트너로서의 위치를 강화하는 행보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문무대왕함은 정밀한 업그레이드와 유지보수를 통해 여전히 최전선 전력으로서 활동 중이다. 함정 내부의 시스템은 대부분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자동교전 알고리즘과 전자전 대응 기능이 통합되어 있다. 전자파 위협, 사이버 공격, 정밀 타격에 대한 방어 능력이 모두 향상되었고 최신 레이더는 저고도 스텔스 표적 탐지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다. 이러한 개량을 통해 문무대왕함은 사실상 준이지스급 함정 수준의 전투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한국 해군은 문무대왕함을 단순한 전투 플랫폼이 아닌 상징적 존재로 인식한다. 한국형 구축함의 발전사에서 중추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차세대 해군 전력 개발의 기초가 되었다.
특히 함정 운용 효율과 생존성을 극대화한 설계 철학은 케이디디엑스와 씨브이엑스 항공모함 사업에도 영향을 미쳤다. 문무대왕함의 성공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첨단 해양 무기체계를 설계하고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입증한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 문무대왕함은 해상에서의 작전뿐 아니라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 시뮬레이션, 무인 수상정 연계, 해상 데이터 허브 역할까지 담당하게 될 전망이다. 이천이십육 년형 문무대왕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미래형 해양 네트워크의 중심축으로서 진화하고 있다. 한국 해군의 첨단화와 자주국방의 상징인 문무대왕함은 대한민국이 바다를 통해 평화를 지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존재다. ROKS 문무대왕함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다리와 같다. 신라의 왕이 바다를 지켜 나라를 수호하겠다는 뜻을 담아 부활한 이 이름은 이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해군의 정체성을 대표한다. 그 웅장한 함체, 정교한 무장, 그리고 지능화된 시스템은 한국 해군의 기술적 자부심이자 세계 해양 강국으로 나아가는 발판이다. 이천이십육 년의 문무대왕함은 그 이름처럼 여전히 바다 위에서 나라를 지키는 왕의 의지를 이어가고 있다.